핫투의 주인공 조국 대표가 여러 가지 우리 조국 혁신당은 앞으로 비즈니스 안 타겠다, 공항 의전실 사용 안 하겠다라는 것을 밝혔는데, 그런데 선거 기간 동안 공항 의전실을 사용해도 되냐라며 문의를 남긴 사실이 뒤늦게 드러났습니다. 조국 대표는 저 의전실을 사용하는 대상이 아닙니다. 그런데 조국 대표 측에서 김포공항에 의전실을 사용해도 되냐라고 문의를 했던 게 드러났습니다. 사용 못한다라고 안내를 해줬다라고 합니다. 조국 혁신당에 밝힌 결의안에는 공항 의전실을 이용하지 않겠다라고 막 밝힌 직후에 이런 사실이 드러나서 내로남불, 조로남불 아니냐라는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김광삼 변호사님, 일단 조국 대표는 저 공항 의전실을 사용할 수 없는데, 왜냐하면 선거 당시는 국회의원도 아니고 장관도 아니고 민정수석도 아니고 서울대 교수도 아니잖아요. 서울대 교수도 쓸 수 없지만, 그런데 공항 의전실을 써도 되느냐라고 물었어요. 그런데 마침 이 보도가 나온 건 조국 혁신당은 의전실 사용 안 하겠다라고 밝힌 직후에 이 보도가 뒤늦게 나와서 내로남불 논란이 있는데 어떠십니까?
아니, 그 당시에는 뭐 평범한 사람 아니에요. 근데 아마 본인이 그런 생각했을 거예요. 조국 혁신당이 굉장히 바람을 일으키고 있잖아요. 아, 그럼 내가 당대표인데 당대표는 당연히 뭐 의전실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했을 가능성이 크겠죠.
아, 그럴 수 있겠군요.
예, 예. 그래서 의전실 쓸 수 있느냐 이렇게 물어봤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제 총선이 끝나고 나서 이제 12석이라는 뭐 자신들이 정말로 흥분할 수 있는 그런 의석을 얻었잖아요. 그럼 의전실 쓰지 않겠다. 그러면 원래부터 그런 마음이 좀 있어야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야 하는데 비즈니스 국내선 타지 않겠다. 근데 국내선 비즈니스 탔잖아요, 이전에.
네.
그러면 원래는 비즈니스 타고 의전실 쓰려고 했는데 뭐 다 해놓고는 아, 이제 총선이 딱 끝나고 나니까 아, 이제부터 뭔가 국민에게 보여줘야겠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비즈니스 탈 마음이 있고 의전실 쓰고 싶었는데 보여주기 위해서 저런 걸 만든 게 아니냐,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조로남불, 내로남불의 어떤 대명사처럼 조 전 장관을 상당히 많이 비판받지 않습니까?
네.
근데 여러 이 조그마한 거, 세세한 거, 사실 이제 비판하기도 사실 뭐 굉장히 작은 거지만 워낙 조 대표가 이전부터 그런 행동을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굉장히 연장선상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언론에서 그리고 일반 어떤 국민들 사이에서 가십거리가 되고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조국당의 해명도 있습니다. 너무 엄한 잣대 아니냐라는 해명입니다.
비서실과 선행팀 관련 직원 당직자는 전화한 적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다. 그럼 누가 문의를 한 겁니까? 답을 주셔야죠. 누가 문의했는지. 결의안은 22대 국회의원이 되면 하겠다는 것이고 너무 심한 잣대를 들이대는 건 아니냐. 저때 당시는 국회의원 되기 전이니까 괜찮다라는 겁니다. 김웅 전 의원이 비즈니스를 타지 않겠다라고 밝힌 직후에 조국 대표가 비즈니스를 국내선 탄 사실이 있다라며 내로남불을 지적했습니다. 비즈니스석 탄 사람은 조국이다. 내로남불. 국내선 비즈니스 타지 않는 게 정치개혁이 될 수 없다는 뜻이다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자 조국혁신당 대표 비서실장은요. 좌석을 제때 구하지 못해 급히 예약하느라 비즈니스석을 탄 거다. 그날 불편을 느껴서 앞으로는 타지 말자라고 한 것이다 라는 얘기를 밝혔습니다. 성치훈 부의장님, 의전실 사용하지 않겠다. 앞으로 국내 비즈니스석 타지 않겠다. 짠 했는데 조국 대표 측이 의전실을 써도 되느냐라고 문의했고 국내 비즈니스석을 요 직전에 이용했었다라는 게 지금 뒤늦게 드러난 건데 해명도 지금 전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해명부터 잘못됐죠. 일단 그냥 솔직하게 인정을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좌석을 구하지 못했다고 했는데 밝혀진 바에 의하면 저 비행기를 탄 날이 화요일 저녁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화요일 저녁에 제주도 비행기 표가 그렇게 예매하기가 어려운 게 아니거든요.
예,
그러니까 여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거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비즈니스를 탔지만 앞으로 이제 공직계에 선출됐으니 그런 다짐으로서 한 것이다라고 해명을 했으면 될 일인데 굳이 변명을 하다 보니 또 다른 거짓말을 한 것처럼 되고 또 심지어 또 세금을 우리는 이제 공직자가 됐으니 세금을 받는 입장이니 그 자세를 이야기한 거다라고 했는데 저거조차도 저 평일 저조차도 사실상 선거 비용으로 포함이 되기 때문에 사실 또 국민의 세금으로 한 걸로 밝혀졌기 때문에 저는 조국혁신당이 글쎄요, 전 조국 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군요.
아무래도 조국혁신당 의원들에 대해서 마치 현미경으로 보듯이 계속해서 털 거기 때문에 우리가 좀 더 신중하자는 의미다라고 말은 했지만 저런 것들이 국민들이 볼 때 국회의원들의 특권을 내려놔야 된다는 것 중에 과연 저거 들어가는지 또 굳이 국내선이라고 한 것. <laughs> 국내선 요즘 KTX 더 많이 타지 않습니까?
아, 국내선에 한정했어요? 비즈니스 안 탄다는 걸?
이게 국제석이라고 하지 않고 국내선이라고 했습니다.
아, 국내선만.
예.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저는 국민들 보기엔 별로 공감이 없었을 거라 생각하고 여기서 저는 그 한 명의 갑자기 연예인 사례를 얘기하고 싶은데 그 JYP 박진영 대표가 자신이 비즈니스를 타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예. 네.
왜 내가 비즈니스를 타냐? 비즈니스를 타면서 나는 그 몇 시간의 시간 동안 나는 곡을 만들어낸다. 그러니까 일을 열심히 하는 만큼 그걸 타는 것이다라고 얘기했거든요. 저는 국회의원들이 당 대표든 국회의원이든 그만큼 일을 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들을 국민들에게 보여주면 비즈니스를 타도 그거에 대해서 비판하는 국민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일을 열심히 하는 걸로 보여줘야지 그렇게 작은 것들을 뭔가 이거 안 하겠습니다, 이거 안 하겠습니다. 그런 것들은 특권 내려놓기로 그렇게 국민들에게 다가가지 못할 것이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지금 <clears throat> 자막도 나옵니다만 그 당시에 이용의 불편을 느꼈기 때문에 국내선 비즈니스를 타지 말자고 했다. 저는 좀 이해가 가지 않아요. 고통 분담 차원에서 국내 세금을 아끼기 위해서라고 한다면 고개 끄덕여집니다. 이용의 불편을 느껴서. 그러니까 조 대표, 현재는 조 대표가 비즈니스석이 보통 비행기 앞쪽에 있습니다. 제주도 간 비행기 같은 경우는 앞쪽에 있기 때문에 나머지 승객들이 일반 이코노미 타는 승객들이 지나가게 됩니다. 그때 얼굴을 계속 보고 아는 체 하니까 아마 그래서 불편함을 느꼈을 거예요. 아마 제가 그 불편함이라는 건 그걸 했을 겁니다. 아니, 자리 넓은데 왜 불편합니까? 제낄 수 있고 자리 넓은데 아마도 앞쪽에 있기 때문에 다른 승객들이 보고 지나가니까 불편을 느꼈다. 저는 그것밖에 해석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비즈니스를 타지 말자 했다 하면은 전 굉장히 아주 적절하지 않은 그런 이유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국민들 고통 분담, 사실 비행기 타기 어려운 국민들 많습니다. 이코노미라도 타면은 정말 박수치고 좋아할 수 있는 국민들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또 하나는 아까도 성 부위원장 말씀하셨지만은 왜 국내선인지 정고통 분담, 세금 아끼자고 한다면은 국제선도 전 우리 비행기를 비즈니스 타지 않고 이코노미 타겠다라고 한다면 그냥 저 박수 치고 싶어요. 사실 이제 일을 하기 위해서 탄다면 뭐 좋습니다. 그런데 비즈니스석이 해외 같은 경우는 거의 이코노미 3배, 4배 이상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미국 의원들은요, 이코노미 탑니다. 네, 미국 의원들은 우리보다 훨씬 부자지만 이코노미 탑니다. 우리처럼 그렇게 지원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렇군요.
네, 그래서 본인들의 마일리지, 본인들 돈을 보태가지고 승급해서 오는 걸 제가 봤습니다. 미국 의원 제가 만났을 때 그런 이야기를 들었었는데 우리나라도 저 문제는 저는 뭐 비즈니스가 좋다, 이코노미 좋다고 뭐 같이 판단하지는 않겠습니다만 뭘 하려면 명확한 명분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이 주장, 이런 공약을 내세울 때는 왜 이러이러하다. 그런데 단지 당 대표가 이용의 불편을 느껴서 타지 말자고 제안한 것이라고 했다면은 그건 정말 적절하지 않는 그런 이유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때 정말 제주 가는 화요일 비행기가 만석이었을 수도 있고 조 대표가 느꼈다는 불편함이 어떤 나만 이렇게 비즈니스를 타는 것에 대한 미안한 어떤 마음의 불편함일 수도 있고 일단 패널 두 분들의 개인적인 견해 전해드렸습니다. 국제선 비즈니스는 안 탄다고 안 하시는지도 궁금하군요.